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밤가시 마을에서 한술랩을 운영하고 있는 한술쌤이라고 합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어, 뭐라 그럴까요? 음, 꾸안꾸? 꾸민 듯 안 꾸민 듯 편안하게 하고 싶은데 아직은 잘 안 돼요. 제가 술에 대해서는 마음은 박말례 할머니 이상이고요. 실력은 백종원이 울고 갑니다. 근데 아직은 방송이 처음이라 여러분이 보시기도 이상하겠지만 하는 저는 더 이상해요. 그런데 참고 지금 열심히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어색하고 다소 이상하게 느껴지더라도 예, 꾸준히 봐주시면 점점 점점 발전하는 제 모습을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전통주, 음, 쉽게 우리 술이라고 해야 될까요? 요즘은 K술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예, 우리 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. 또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얘기도 굉장히 많아요. 꼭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요. 함께 술을 빚기도 하고요. 좋은 술을 음, 함께는 아니지만 제가 마시면서 여러분들한테 권하기도 하고 좋은 술에 대한 소감을 얘기하기도 하는 어떤 즐겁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이 방송을 통해서 전통주에 대해서 그동안에 궁금했었던 점, 알고 싶었던 점 언제든지 어디서든 저에게 물어주세요. 제가 여러분이 원하는 충분한 대답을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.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면 즐거운 시간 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